자, 나는 주말에 보통 영화를, 뭐 이거 너무 쉽죠? or 영화, or 운동 이렇게 했으니까 거나가 들어가면 되겠죠. 아, 그런데 그런데 여기에 더니가 들어갔어요. 더니. 오, 요거 좀 중요해요. 더니. 그리고 일 번과 사 번을 보도록 합시다. 요거만 보세요. 이유, 이유를 얘기합니다. 요. 요거는 이제 나중에 설명드릴 거고요. 요거 일 번, 사 번을 봅시다. 변화 and 이유. 요걸 볼 거예요. 자, 여기 보면 합격했어요. 합격. 왜? 왜 합격을 했습니까? 공부를 열심히 했어요. 그래서 공부를 열심히 해서 합격했습니다. 공부를 열심히 했으니까 합격을 했습니다. 알겠죠? 네. 나의 경험을 이야기할 때, 나의 스토리, my story를 이야기할 때는 아 어떤 일을 씁니다. 그런데 나 아니야. 다른 사람이야. 그럴 때는 너 더니를 씁니다. 여기가 과거인데 과거지만 더니를 쓰는 거예요. 그래서 친구가 공부를 열심히 하더니 합격했네요. 그죠? 다른 사람. 우리 동생이 공부를 열심히 하더니 합격했네요. 이런 식으로. 네. 다른 사람. 나. 아, 어떤. 그죠? 아주 잘해요. 체인지. 변화가 일어나네요. 처음에는 한국어를 잘 못하더니 지금은 아주 잘하네요. 이런 식으로 변화를 이야기할 때도 더니를 쓴다. 이런 식으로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는 반드시 현재형으로 쓰고 여기에 이제 뭐 과거형이 들어가더라도 앞에는 현재형으로 써야 됩니다. 네. 자, 네. 맞죠? 왜냐하면 때문이다. 세트, 세트, 파트너. 그 다음에 여기 썩, 썩는다. 우리가 썩기 때문이다. 근데 maybe can 썩다 라고 해서 썩을 수도 있기 때문이다. 가장 좋은 건 말고고요. 주지 않고라고 해도 뭐 괜찮습니다. 괜찮은데 이게 가장 좋아요. 썩기 때문이다. 썩을 수 있기 때문이다. 오, 썩어요. 어떡해요. 나쁜 느낌. 썩어버리기 때문이다. 이렇게 얘기하시기.
십사 번.
댄스 대회에 오신 여러분께 안내해 드립니다. 잠시 후 두 시부터 개회식이 열립니다.
개라는 것은 열다라는 뜻이고요. 시작하다라는 뜻입니다. 그런데 이 폐라는 말은 어, 닫다라는 뜻이고요. 그리고 끝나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개폐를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나서 어, 여자친구의 여자친구, 뭐 그녀가 되겠죠. 여자친구의 소중함.
알았다. 어, 요런 거 많죠? 사랑한 다음에, 사랑한 다음에 여자친구랑 헤어졌어요. 그리고 나서 어, 여자친구랑 헤어졌어요? 그리고 알았어요. 아, 여자친구 너무 소중해. 아, 없으면 안 돼. 이렇게. 어, can't live without you. 막 이렇게 하잖아요. 그때 뭘 쓰냐? 너무 늦게 알았다. 헤어지고 나서야 알았어요. 진짜 사랑이었는데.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좀 아낀 거죠. 여기서. 여기서 그냥 사십 퍼센트 증가했다 라고 하고 여기서 이 표현을 써준 거죠. 증가한 것을 알 수 있다. 이는 자, 여기 좀 짧게 줄이려고 그런 것 같아요. 이러한 변화의 원인은, 근데 이걸 짧게 줄이면 이는 이라고 할 수 있어요. 둘 다 괜찮아요. 하락세, 이 하락이라는 말 볼까요? 여기 보면 상승과 하락이 있는데 이 하락을 떨어지다 라고 얘기하죠. 내리다라고 보통 안 하고 떨어지다 라고 얘기했습니다. 부동산 시장이라는 말이 나오는데 부동산 시장이 뭐예요? 집값을 얘기하는 거죠. 집값, 건물값. 근데 건물을 사는 사람들은 빌딩을 사다, 빌딩을 팔다라는 사람들은 많지 않아요. 많지 않으니까 보통 사람들은 집을 사다 팔다, 이 집값을 얘기하는데 이걸 부동산 시장이라고 표현을 하죠. 어, 부동산 마켓, 이렇게 에셋, 에셋을 얘기합니다. 부동산 시장, 집을 사고 파는 것이 기지개를 켰다? 여기 보면 기지개는 이런 거예요. 아침에 일어나서 아 이렇게 하는 거. 그래서 요거를 영어로 찾아보니까 스트레칭인데 그냥 스트레칭이 아니라 왜냐면 졸릴 때 또는 아침에 일어날 때 가짜 뉴스가 생기는 배경, 백그라운드. 그래서 왜 생기나 이게 가짜 뉴스가 발, 일으키는 문제, problem, problem을 생각하고 해결하기 위한 방법, 솔루션을 얘기하면 되겠네요. 자, 얘기해 봅시다. 당신들은 물건을 훔쳐요. 막 이렇게 만드는 거예요. 사실이 아닌데, 가짜 뉴스인데. 그러면 이 한국 사람들은 어때요? 너무 힘들어져요. 너무 힘들어집니다. 그런데 힘이 없기 때문에 이런 인터넷 가짜 뉴스에 싸울 수가 없는 거예요. 너무 어려워지는 상황이죠. 사고를 기르고 신뢰성 있는 정보를 찾는 능력을 키우는 것이 중요하다. 그래서 뭔 말이에요, 이거? 신뢰성 있는 정보를 진짜를 구별하는 능력, 구별하는 능력이죠. 그리고 뉴스 매체들 뭐라고 그랬습니까? 페이스북, 트위터, 인스타그램. 오케이. 저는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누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이 글을 쓸 때 이렇게 글을 써봤습니다. 끝! 수고하셨습니다.